자, 1363번이야. 원 얘 위의 점 P와 직선 얘 사이의 거리가 정수인 점 P의 개수를 물어보지. 그러니까 원하고 직선이 있는데, 맞지? 떨어진 거리가 계속 막 점 P가 돌아다니면서 생길 거라고. 맞지? 떨어진 거리가 생길 건데 이러한 경우에 거리의 최대값하고 최소값이 생기지. 맞지? 거리 최대값하고 최소값이 생길 건데 이 경우 최대값은 언제 생긴다고? 지름을 지날 때. 맞지? 지름을 지날 때 가장 길게 생길 거고 그 다음 뭐 지름을 지날 때 가장 짧게 생기겠지. 언제? 최소값, 최대값. 그럼 우리가 앞에서 얘기했어. 이 점과 이 점, 즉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점과 가장 짧게 떨어져 있는 저 점을 찾으려고 하면 힘들다고. 그래서 우리가 어떤 점을 활용을 하는 거야? 가운데 있는 뭐 지름이니까 원의 중심. 중심 찾아서 중심으로부터 직선까지 떨어진 거리를에다가 반지름을 더하면 최대값, 반지름을 빼면 최소값이겠지. 됐어? 따라서 우린 중심을 찾고 중심으로부터 떨어진 거리를 찾아야 돼. 자, 원이 뭐야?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마이너스 6의 x 더하기 4y지. 그럼 우리가 뭐 여기 <clears throat> 원의 중심이라고 하는 건 부호 바꿔서 반띵 3, 부호 바꿔서 반띵 마이너스 2, 제곱하면 3, 3은 9, 제곱하면 4에다가 마이너스 2항 할 거 없네. 제로네. 여기다 루트 씌우면 되네. 따라 중심 3, 마이너스 2고 반지름 얼마? 루트 13이라고. 됐어? 중심 얼마? 3, 마이너스 2고 반지름은 루트 13, 루트 13이네. 그럼 일단 거리를 구해봐야겠지? 3, 마이너스 2와 어디 거리는 구하는 거야? 2x 마이너스 3y 더하기 14는 제로. 맞지? 여기 사이의 거리를 구한다고. 거리 d라고 하는 건 계산을 해보면 뭐 루트의 얼마? 2의 제곱 2는 4 더하기 3의 제곱 9에다가 절대값에 3하고 마이너스 1 넣으면 되지. 3 넣으면 2, 3은 6에다가 마이너스 2 넣으면 2, 3은 6에다가 플러스 14. 맞지? 그럼 얘는 루트의 루트 13분의 12랑 20, 그러니까 26이 되네. 맞지? 26이 되고 유리화를 하면은 얘는 13분의 26 루트 13이니까 얼마? 2 루트 13이네. 2 루트 13. 따라서 거리가 2 루트 13이니까 이 거리의 최대값이라고 하는 건 루트 13, 즉 2 루트 13에다가 2 루트 13에다가 반지름만큼 더한 거. 반지름이 얼마야 지금? 루트 13이잖아. 반지름만큼 더한 루트 13만큼 더한 게 최대값이고 거리의 최소값이 나올 건데 거리는 2 루트 13에서 루트 13을 빼버리면 돼. 따라서 최대값은 3 루트 13, 최소값은 루트 13 이렇게 되지. 최대값, 최소값. 자, 이제 거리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했잖아. 거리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했으니까 이 거리라는 아이는 어디? 3 루트 13보다 작거나 같고 루트 13보다 크거나 같다고. 그럼 루트 13과 3 루트 13이 어떠한 수인지 대략 알아봐야 돼. 맞지? 루트 13이라고 하는 건 어떻게 알아볼 거냐면 결과적으로 뭐 제곱수로 비교해봐야겠지? 13이라고 하는 게 3, 3은 9보다 크고 4, 4, 16보다 작으니까 루트 13이라는 게 3보다 크고 4보다 작지. 이건 되지. 루트의 9라고 하는 게 3이고 맞지? 루트를 씌우면 되지. 그러니까 루트 13하고 루트 16이라는 게 4니까.
같은 방법으로 3루트 13을 계산하면 3을 안으로 넣는 순간 뭐 9가 되잖아. 그래서 13 곱하기 9를 계산하면 3, 9, 27에다가 2 올라가니까 117이지. 따라서 뭐 루트에 117이 될 건데 루트에 117을 계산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117을 제곱수로 비교해 보는 거야. 117이라고 하는 건 뭐 10의 제곱 즉 100보다 크고 11의 제곱 121보다 작겠지. 그래서 얼마? 10보다 크고 얼마? 루트 17이 117이 그다음 얼마? 얘는 11보다 작겠네. 그래서 이 값이라고 하는 게 10보다 크고 11보다 작네. 그래서 뭐 얘는 10점 얼마 얼마 얼마고 맞지? 앞에 거는 얼마? 3보다 크고 4보다 작으니까 3점 얼마 얼마였겠네. 거리가 정수가 되는 거는 맞지? 정수가 되는 건 얼마? 4, 5, 6, 7, 8, 9, 10까지겠네. 총 몇 개야? 2, 4, 6, 7. 따라서 7개네. 답은 7개라고 적으면 틀려. 왜냐면 물어보는 게 거리의 개수가 아니라 거리가 정수인 점의 개수잖아. 점의 개수. 따라서 우리가 거리라고 하는 게 지금 뭐 예를 들어서 하나 예를 들어 볼까? 거리라고 하는 게 뭐 5가 되는 거 하나 찾아보자. 자, 거리의 최소값은 루트 13이고 맞지? 거리의 최소값은 루트 13이고 거리의 최대값이라고 하는 건 3루트 13이야. 이 경우가 맞지? 거리 최대값이 3루트 13. 그럼 이 사이에 있는데 거리가 5가 되는 점은 이쯤에 거리 5가 있겠지? 이쯤에 거리 5가 있을 거야. 근데 반대편에도 거리 5가 있을 거 아니야. 반대편에도 거리 5가 있겠네. 이렇게. 맞지? 반대편에도 거리 5가 있을 거니까 우린 뭐 5, 5가 되어서 거리가 5가 되는 세트가 두 개 있다고. 같은 방법으로 밑에 4도 두 개 있고 5도 두 개 있고 6도 두 개 있고 맞지? 두 개 있고 다 두 개씩 있겠네. 두 개씩. 따라서 결과적으로 우리 뭐 총 몇 개 있어? 2, 4, 6, 7 총 7개인데 7개를 두 개씩 있다고. 그래서 총 몇 개의 점이 있어? 14개. 따라서 우리 뭐 7개가 아니라 이걸 통해서 뭐 14개의 점 P가 있다는 걸 알아차리면 되는 거야. 됐어? 끝.